그래도 꿋꿋이 예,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어제까지는 신분에 따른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생활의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않을 것을 규정하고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진영종 대표님의 말씀.
왜냐하면 너무나 정당하고 감히 반대하면 사실은 자신의 양심에 찔리는 걸 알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래서 그때 이 법이 그렇게 오래 끌지 않고 어, 통과될 걸로 우리는 예상을 했는데 지금 십육 년째 아닙니까? 십육 년째. 십육 년째 이렇게 통과가 되고 있지 않은 걸 보면 아직 우리 사회가 인간답게 가는데 또 평등하게 가는데 또 풍요로움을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사실 생활 곳곳에서 풍요로움을 그 느끼면서 행복을 추구할 기본적인 권리가 아직까지 박탈되고 있는 걸 이제는 우리는 우리가 굉장히 절실하게 느끼고 그래서 차별금지법 제정이 더 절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사회에 보신 분이 헌법에 평등권이 보장되어 있다 하는데 헌법이 없어도 이거는 평등해야 되는 겁니다. 뭐 헌법이 있어야만 되는, 뭐 헌법이 없어야 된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만 이거는 법 이전에 인간의 역사, 법이 없고 이럴 때도 사실은 우리가 평등을 지향하고 차별을 없애온 역사였습니다. 그래갖고 사실 이전에는 차별인 줄도 몰랐던 것이 차별로 이제는 인식이 되고 그만큼 우리가 타인에 대한 또 나에 대한 성찰이 늘어나면서 인간다운 세상을 지금 이렇게 이제 그 이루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 십육 년째 됐는데 옆에 그 단식 중이신 분이 십육 일 차입니다. 단식. 아까 저 안에 가서 또 뵀는데 정말로 가슴이 먹먹하게 말도 안 나오고 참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모아서 반드시 사월 내로, 이번 주입니다. 사월 멀지도 않았습니다. 이번 주 내로 이걸 제정 반드시 어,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다 같이 하고자 합니다. 사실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것은 인간이 인간답게 제자리를 잡는 것이고 사실 국회가 국회답게 제자리를 잡는 것이고 우리 사회가 우리 사회가 옳은 사회로 제자리를 잡는 이런 중차대한 것입니다. 모두 힘들지만 힘을 합해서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제정하도록 합시다.
당연한 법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십오 년 동안 해당 상임위에서 제대로 논의조차 한 번도 되지 못한 법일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뭐 차별금지법 제정의 필요성은 좀 전에 사회자님께서도 법적인 근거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왜 안 되고 있을까요? 그 사이에 그 정치 현실이 어땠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주위에 놓여있는 혐오, 차별 혐오 선동 세력이 어떻게 이렇게 이 자리에서 저렇게 악다구니를 할 수 있을까? 사람의 존엄을 모욕하는 발언을 서슴없이 했을 수 있었을까? 저는 사실 오늘 그 책임을 강하게 더불어민주당에 묻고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그런 공론장에 누군가가 설 수 있도록 말을 해준 사실이 바로 이천칠 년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칠 년에 제대로 제정되지 못했던 거, 뭐 당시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현실이 있었기 때문에 제정하지 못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삼 년에 법 제정 철회하고, 그 다음에 십구 대 국회 때 아예, 아, 십구 대 국회 때 철회하고, 이십 대 국회 때는 아예 발의도조차 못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지금 백칠십이 석입니다. 그러면서 또 핑계대는 것이 초반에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이 나중에 뭐 사회적 합의 이야기했으니까 그것 대고 핑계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부터 계속 핑계된 걸 결국 또 총선, 지선이었습니다. 선거 핑계입니다. 이런 핑계, 사실 더불어민주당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해서 뭔가 피해본 게 있습니까? 도대체 더불어민주당이 무슨 피해를 받길래 차별금지법 제정 하나 못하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언론들이 사실 묻고 있는 게 왜 사월 제정이냐, 왜 지금 제정이 돼야 되는 것이냐 묻습니다. 차별금지법, 저희는 항상 지금 당장이라고 외쳤습니다. 항상 지금 제정돼야 된다고 외쳤습니다. 어떤 타이밍이 있는 것이 아니라 차별금지법은 항상 우리에게 존재해야 되는 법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상에서 누구나 차별과 맞닥뜨리고 있고, 그 차별과 맞닥뜨린 현실에서 우리를 구제하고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떠한 안전장치 장치 하나도 없는 것이 지금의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차별금지법 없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놓고 어떤 글로벌 스탠다드, 민주주의에 가장 앞장서서 나가서도 할 수 있다는 것이 말할 수 있는 게 정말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국민의힘 핑계댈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또 지선 핑계댑니다. 유월 지선 전에 할 수 있겠냐. 어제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평등법 시작하겠다. 그러면서 저와 미료활동과 단식에 대해서 미안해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말만 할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오늘 어, 시선집중 언론사 인터뷰에서도 보면은 시작이다라고 합니다. 왜? 아직도 법사위 논의도 안건도 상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공청회도 못했기 때문에. 그런 말 저희가 한두 번 듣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계속 그러한 이야기로 지연시켰던 게 지난 십오 년입니다. 그러면서 확장시켰던 게 저들의 혐오와 차별의 선동 세력을 저렇게 득세하도록 만들었던 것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현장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언만 할 것이 아니라 같이 싸워야 합니다. 저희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다시 차지연을 재출범하면서 평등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 의제인지 각 지역의 시민들을 조직하고 각 커뮤니티의 사람들과 만나서 차별 경험이 왜 우리에게 그것이 어떻게 차별이고 그 차별을 우리가 어떻게 문제 제기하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차별을 개선할 수 있는지 힘을 모아서 알려나갔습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국민동의 청원 이뤘고 평등길 도보 행진하면서 전국적인 합의를 만들었습니다. 그 합의, 시민, 사회적 합의, 국민적 합의 이야기하는 국회 앞에서 우리는 되물어야 합니다. 시민들이 이렇게 싸웠던 정치 현실을 바꾸고자 하는 우리의 열망 등을 국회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투쟁이, 우리의 세계가 국회를 바꿀 것입니다. 차별금지법 제정이 우리의 지금 놓여있는 문제적인 정치 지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그만큼 힘을 낼 수 있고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이 사월 제정, 앞으로 우리가 더 힘차게 끝까지 싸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끝까지 단식자들도 함께 힘을 내겠습니다.
어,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 정진임 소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어, 시- 한- 나중은 없다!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우리의 요구를 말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여는 발언으로 어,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
일로 상임 일정이 전면 취소됐습니다. 두 개만 심의 여부를 붙겠다고 올렸답니다. 도대체 이게 탈시설지원법은 왜 심의 대상에서 배제되고 있는지 저는 이게 몹시 궁금합니다. 여기에 대한 대응은 아주 강력하게 이루어졌나 봅니다. 한 시 반 이후에 어떻게 소위에서 논의되는지 유심히 지켜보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 한자연은 사이공 세종시 이후에 국회하고 다음 정부에 대한
수 없습니다.
대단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모여서 외치고 싸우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서는
이후 상임위 모든 일정과 회의 결과에 따라서 저희 한자연은
자유도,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외치고 있습니다.
대국민 시위전, 선전전,
대통령 당선인 취임도 하지 않았는데 독재자보다도 지지율이 낮은 결과가 나온다.
그것이 필요하다면 거리행진이나 그 외 방법도
말씀입니까? 바로 지금 케이비에스 이 국민의 방송이 아니라 독재 방송, 인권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문재인 정부의
검수완박 방송에 대해서 전 가짜 선전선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복지정책에 대한 신랄한 비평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다음 정부의 복지정책 방향에 반드시
우리는 외롭고 유튜브로 목소리가 커져라 진실을 알리고 알리고 자유를 알리고 자유 독립만이
실려야 된다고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 바라는 복지정책 방향 또한
선진화와 미래를 이끌 수 있다.
저희는 제시해 볼 계획입니다.
지금
님을 정말 좋아하십니다. 목사님의 말이라면 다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는 안 듣습니다. 목사님이 본인의 소망이 은퇴한 다음에 양로원을 만들 건데 그 양로원을 통해서 노인들이 잘 살아갈 수 있게끔 하고 싶다. 근데 우리 어머님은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두 귀를 막습니다. 왜 내가 거기 가서 남 모르는 사람들과 단체롭게 생활을 해야 되느냐. 나는 내 자식과 내 지역에서 내 이대로 살고 싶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목사님의 말씀을 자녀들이 혹여 들을까봐 늘 걱정을 하십니다. 여기 계신 많은 회원님, 비장애인, 또 기자님들 혹시 단 하루라도 한 방에 네 명, 여섯 명이서 있는 데서 정해진 시간에 규칙대로 쭉 생활을 하고 싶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애인이건 비장애인이건 자유롭게 자유롭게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지 못합니다. 한때는 장애인 생활시설이라고 하는 것이 의미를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화 때, 장애인들이 저 산동네, 달동네 골방에 갇혀 있어야만 했을 때, 아무도 돌봐주는 사람이 없을 때, 그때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모두가, 모든 사람들이 인권을 누리며 자유롭게 살아가는 이 새 천년 시대에 아직도 한 방에 여러 명이서, 그것도, 그것도 인권이 보장된 곳이 모르겠으나 인권이 보장되지 못하는 곳에서는 학대까지 받으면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처님이 보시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세상입니다. 이거는 고쳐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새로운 제도를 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권리가 보장되는 것을 체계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권리보장법, 그리고 체계적으로 장애인들이 시설에서 나와서 지역사회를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탈시설 지원법, 그리고 그들이 세상 밖으로 나와서 아무, 아무 의지할 것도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지금 이십 년 넘도록 장애인의 탈시설을 지원한 역사와 실력을 제시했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법적으로 인정받는 기관이 돼서 체계적으로 그들을 지원할 수 있는 권한과 책임을 다하고자 한 이 주체 세력들에게 의미 있는 지위가 보장되는 장애인복지법 개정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그 내용이 지금 법안으로 논의되고 있는데 제대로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못합니다. 우리의 염원을 하나하나 다 모아서 저 국회에 있는 관련 위원님들이 더 열심히 이 법안 심의에 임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국회는 장애인의 지역사회 안전한 정착을 위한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을 즉각 제정하라! 하나, 국회는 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지역사회의 완전한 자립을 위한 장애인 복지법을 전면 개정하라! 장애인의 지역사회 안전한 정착을 위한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을 즉각 제정하라! 국회는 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지역사회의 완전한 자립을 위한 장애인 복지법을 전면 개정하라!
박병석의 기망적 중재안에 대하여 조건 하나 걸지 못했던 국민의힘에는 여야 공이 낡은 정치 체제 속에서 자기들끼리 나눠먹는데 하나가 된 검수완박 법안에 대하여 반대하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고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되어 법률안이 넘어오면 거부권을 행사해야 한다.
사익성만 추구하면서 세비만 축내는 무능.
정치인은 범죄 수사로부터 성역으로 남겨두는 법률은 그 자체로 국민의 안위에 관련되어 있다. 문재인 정권 초기에 탈원전이 국가 안보와 직결된 에너지 정책을 파탄냈다면 정권 말기의 검수완박은 국민의 평온한 삶을 절단내고 국가 본연의 일차적 기능에 대한 자해 행위를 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윤석열 차기 대통령은 당연히 문재인 정권 하에서 통과된 검수완박 법안은 국민투표에 붙이고 이후 법률안에 대하여는 거부권을 행사해야 한다. 대한민국 내치의 기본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가 여야 담합으로 법률이 되고 그 법률이 시행되도록 해서는 안 된다. 정당 같지 않은 정당들이 모인 입법부는 더 이상 입법부, 국회가 아니다. 만약 차기 대통령조차 헌법 수호와 국민 기본권 보호 책무를 저버리고 낡은 여의도 체제에 굴종한다면 남은 것은 국민 저항이고 그 저항은 백 번, 천 번 옳다.
개처럼 돼지처럼 그렇게 탐욕스럽.